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비산동교회 성도님들, 지난 주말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결단하는 것입니다. 읽고 마음으로 묵상함이 성경을 읽는 최종적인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대로 살아내는 것, 이것이 성경을 읽는 중요한 목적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살아낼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만 머물지 않게 하시고 그 말씀이 이 세상 속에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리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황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하만의 계략을 알려주며 모든 유다인들이 마지막 달 십삼 일에 죽게 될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에스더에게 왕에게 나아가서 유다 민족을 위해 간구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왕궁의 법, 왕이 부르지 않았을 때 나아가면 죽게 된다는 것을 언급합니다. 왕의 부름 없이 나아갔을 때 사는 길은 오직 왕이 규를 내밀 때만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에스더를 찾지 않은 지 무려 삼십 일이나 되었기에 왕이 에스더에게 규를 내밀 가능성은 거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에스더는 자신이 왕에게 나아간다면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한 말을 듣고 모르드개는 십삼 절에 이렇게 에스더에게 말을 전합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 말은 에스더가 왕궁에 있다고 하여 그녀가 왕후가 되었다고 하여 유다인이 아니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에스더는 왕궁에 있는 왕후이자 유다인입니다. 그러므로 유다인에게 내려진 재앙이 에스더에게도 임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또한 십사 절에 모르드개는 이러한 말을 전합니다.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음과 구원을 얻으리니. 만일 에스더가 죽을 것을 두려워하여 이 모든 일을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 구원을 얻게 해주실 것이라 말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에스더와 그의 집안은 평생 유다인들의 적이 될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마지막으로 이러한 말을 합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이 말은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왕후로 세운 목적이 이때를 위한 것인지 아닌지 잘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에스더에게 세 가지를 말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너는 유다인, 하나님의 백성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하실 수 있다. 세 번째로는 네가 왕후가 된 목적을 기억하라 입니다. 이 세 가지 말을 전함으로 에스더가 결단을 할 수 있도록 촉구합니다. 신앙생활은 흐지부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에는 반드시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모르드개는 그녀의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결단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고, 결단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통해 다른 방법으로 일하실 것이고, 결단하지 않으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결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내가 결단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결단을 잘 지키고 계십니까? 에스더는 우리들에게 결단을 촉구하게 하고 그 결단의 중요성을 알려줍니다.
이전까지 에스더는 수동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은 원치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왕후가 되는 일에 이끌려가게 되었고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말하는 것을 듣고 따라가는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부터 에스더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닌 능동적이며 주도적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에스더는 모르드개에게 명령합니다. 당신은 가서, 이는 명령형입니다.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고 금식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전과 너무나 다른 에스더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이전까지 에스더는 왕실의 법으로 인하여 주저하였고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왕실의 법이 잘못되어도 그 법이 두렵기에 거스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십육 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왕의 규례를 어기겠다는 것입니다. 바사는 규례와 법도를 중요하게 여겼던 나라입니다. 이전에 왕후 와스디를 처벌할 때도 이와 관련된 법을 만들어서 시행하였습니다. 왕이 내린 조서는 바꿀 수 없을 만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왕의 법을 거스른다는 것을 생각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규례를 어기겠다고 말합니다. 그는 세상의 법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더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에스더의 결단은 에스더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는 목숨을 하찮게 여긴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중한 목숨을 얻는 길은 목숨을 단지 소중하게만 여긴다고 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잃어야 얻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목숨을 찾고 얻는 길은 잃어야 합니다. 이는 목숨을 당장에 끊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보다 더 귀한 일을 향하여 우리가 나아갈 때 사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에스더가 자기 목숨을 지키기 위해 궁 안에 숨어 지내면 멸망하는 길을 가게 됩니다. 그러나 보다 더 귀한 일, 자신의 민족을 살리기 위해 나아가는 일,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일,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의 일부가 되는 일을 위해 나아간다면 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십시오. 예수님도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귀한 일을 향하여 목숨을 잃었을 때 영원한 부활의 생명으로 찾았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저 한번 왔다가 가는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보다 더 높은 목적을 향하여 나아가는 인생입니다. 목숨을 구걸하는 인생이 아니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향해 걸어가는 인생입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에스더의 이러한 결단과 같이 보다 더 높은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르드개의 말은 에스더의 결단을 촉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결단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르드개의 말을 듣고 에스더는 결단합니다. 에스더는 자기의 목숨 하나 부지하는 삶이 아니라 보다 더 높은 목적을 향해서 나아가기로 결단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하지만 그 속은 썩은 내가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도 겉으로는 그럴듯한 모습이 있습니다. 주일도 잘 지키고 말씀도 읽고 기도도 열심히 합니다. 정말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에 결단이 없다면 회칠한 무덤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썩은 내가 가득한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그럴듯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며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것이지 주님 곁에 그럴듯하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것이지 십자가의 그늘 밑에 그럴듯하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보다 더 높고 숭고한 목적을 주시고 그 목적을 향해 결단하며 살아가라고 촉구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모르드개와 같이 우리에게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의 말씀 앞에 결단하며 더 높은 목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신앙생활에는 결단이 있어야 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단 없는 신앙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 속은 썩어있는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생명은 이름으로 얻는 것입니다. 보다 더 높은 목적을 향해 나아갈 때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설령 죽음이 막는다고 하여도 우리가 포기하거나 버려서는 안 될 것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하고 높은 목적을 향해 죽으면 죽으리다의 결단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결단이 있게 하옵소서. 두 마음을 가지고 갈등하며 사는 인생이 아니라 결단하며 주님을 향한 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 앞에 두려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죽음보다 더 두려운 하나님을 경외하며 죽음을 이기는 그리스도를 따라 보다 더 높은 목적을 향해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